반갑습니다. 로고스학원 수학 강사 김정섭입니다. 고등학교 생활도 벌써 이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을 것이고 고등학교 생활도 어느 정도는 어, 적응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런데 이제 이맘때쯤 되면 걱정거리가 하나씩 생기기 시작합니다. 어, 뭐냐? 다음 달 말에 실시되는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보게 되는 첫 시험인 중간고사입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영동일고에 오셨을 때 영동일고 내신은 어떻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오셨을 거예요. 물론 아직 거기까지 파악이 안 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음, 그런데 두 분, 두 유형의 분들 모두 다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도대체 준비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유형이 많이 나오는지, 문제 출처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알지는 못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러니까 끝까지 잘 보셔가지고 이번 중간고사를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먼저 이십일 년도 기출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음, 이십일 년도 기출은 다항식 파트에서 아홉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. 방정식과 부등식 파트 중에서 이 차 방정식까지만 진행이 되었습니다. 거기에서 열다섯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. 문제 비율은 약 삼십팔 퍼센트와 육십이 퍼센트 정도로, 어, 출제가 되었고요. 음, 보시면 문항수가 많은 부분이 난이도 좀 높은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쪽을 좀 준비를 많이 좀 해놔야 되겠다라고, 어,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쪽 부분을 적게 하면 되느냐? 그러진 않습니다. 난이도가 높은 문제 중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기본적인 유형을 준비를 하다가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파트에서는 좀 고난도 문제도 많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총 문항수는 스물네 문항인데요. 객관식은 스무 문항, 서술형은 네 문항입니다. 서술형 배점은 약 이십칠 점으로 배점이 됐는데요. 요거는 조금씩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어떨 때는 삼십 점까지 배점이 되기 때문에, 어, 서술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파악을 하고 계실 필요가 있고요. 그럼 이제 이렇게 출제가 되고 내신의 전반적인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십 분간 스물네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. 다른 학교가 보통 스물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거든요. 또는 스물세 문제. 근데 한 문제 정도가 더 많아요. 근데 계산이 또 그렇게 쉽지도 않습니다. 난이도 편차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일 번부터 한 십육 번에서 십칠 번까지 난이도가 좀 평이한데 계산이 조금 복잡한 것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. 십칠 번, 십팔 번, 십구 번, 이십 번 쪽에는 계산도 좀 복잡하고, 어, 난이도도 조금 있는 문제들이 배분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서술형 같은 경우는 아까 네 문항 중에서 두 문항 정도는 그냥 평이하게 풀 수 있는 문제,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문항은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출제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시간을 배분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쉬운 문제는 좀 빨리빨리, 어, 좀 더 스피디하게 풀 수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해서 그거를 정확하게 모른다라고 한다면 좀 건너뛰고 서술형에다가 문제 배분을 좀 하시고 이런 좀 전략도 좀 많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교과서 및 학교 프린트에서 변형이 되어서 출제가 됩니다. 음, 당연한 거죠. 교과서는 여러분들이 반복 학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요. 학교 프린트에서도 변형돼서 출제가 되는데 그 학교 프린트가 뭐로 구성되어 있냐면 여기 있는 모의고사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들이 다수가 있습니다. 어, 모의고사에서 준킬러 정도의 문제가. 근데 프린트에 요게 있지만 실제 출제되는 거는 이 프린트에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프린트만 들고 판다고 해서 어, 고배점의 문제를 맞출 수 있느냐, 그건 또 아니에요. 네. 그 다음에 자체 제작 문제가 고배점 문제로 출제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기존에 있는 문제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접하셨을 때 어, 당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나 손, 또는 손을 못 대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어, 요 고배점 문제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제 수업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그 특징대로 정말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. 교과서에 있는데 똑같은 그림의 함수식만 좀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함수식을 변형을 해서 어, 그대로 출제가 되었고요. 두 번째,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. 십삼 년 십일월 모의고사인데요. 학교 프린트에 있었던 문제예요. 그 문제가 어, 구하는 값이 변형돼서 출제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배점 오 점짜리 문제인데 이십 년 유월 모의고사입니다. 함수식에서 조건이 변형돼서 출제가 됐는데요. 자, 이 함수식 자체가 좀 바뀌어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요 넓이 값이 바뀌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. 얘는 프린트에는 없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요게 서술형 마지막 문제 팔 점 배점인데요. 어, 문제집이나 이런 데서 흔히 볼 수 있는 유형은 아니에요. 근데 복소수와 관련된 부분인데 어, 자체 제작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요. 조건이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조금만 신경을 쓰면 문제풀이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요 배점을 보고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수업의 안내를 드릴 때 조금 강조를 드릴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요런 내신 기출을 가지고 준비를 할 거니까 내신 특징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내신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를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제일 먼저는 이제 필수형에 대한 문제는 당연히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되겠죠. 이거는 어느 학교나 똑같습니다. 필수 문제를 묻는 것들은 당연히 나와요. 그게 아까 말씀드린 일 번부터 약 십육 번 문항 안에 어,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, 단 반드시 좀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교과서 및 학교 프린트는 완전 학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. 왜 완전 학습이라고 얘기를 또 하느냐?
조건을 외우고 문제풀이를 외우고 해서 풀 수 있지 않아요. 숫자를 좀 바꾸거나 구하는 값을 바꿔버리면 또 다른 풀이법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의 특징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실 수 있을 정도까지 어, 준비를 좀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다양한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프린트가 모의고사 문제로 구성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출제는 거기에 없는 모의고사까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빠르고 정확한 풀이와 서술형 작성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. 어, 빠르고 정확한 풀이는 아까 왜 필요하다고 그랬죠? 음. 문제수가 스물네 개예요. 근데 풀이 자체가 어, 그렇게 심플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어, 최소 삼십 분 안쪽에는 해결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어, 삼십 분 안쪽에는 해결을 해야 나머지 문제 일곱 개를 가지고 이십 분에 배분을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아까 고배점 문제가 이제 자체 제작 문제라고는 했는데 그거는 조금만 신경 쓰면 풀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지레 겁을 먹고 손을 안 댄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음, 그러시면 안 되고요. 음. 조건을 나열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푸실 수 있는 만큼까지는 손을 대시고 그거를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. 영동일고는 그 배점 하나, 그 서술형 배점 하나하나에 따라서 등급이 좀 더 많이 나눠지기 때문에 모르는 문제다, 난이도가 높은 문제다 라고 생각되고 배점이 높은 문제다 라고 생각돼서 문제를 안 읽어보고 건너뛰는 게 아니라 그것을 어떤 조건이 있는지, 아, 요거에 필요한 공식은 뭔지 그것만이라도 써놓을 수 있다면 일 점이라도 더 받을 수 있어요. 그 일 점 때문에 등급이 바뀌고 등수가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, 그런 연습을 내신 준비하면서도 꼬박꼬박 좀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시켜드릴 거냐라는 건데, 첫 삼 주차는 단원별의 개념 및 그 다음에 필수 문제를 연습을 시킬 거고요. 사 주차는 교과서하고 학교 프린트 정리를 좀 시킬 겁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던 주요한 부분은 제가 여기서 좀 많이 짚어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모의고사 문제가 변형돼서 출제가 된다고 했잖아요. 그거는 이제 제 자체 교재로 쓰이는 부분에도 많이 실려 있고요. 제가 내신 기간에는 매일 테스트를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테스트에 모의고사 변형된 문제를 많이 실어놓고 실제로 적중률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방대한 모의고사를 다 보실 필요가 없게끔 제가 여러분들의 도움을 드릴 거고요. 음, 수업 시간은 보-, 원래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가 수업 시간인데 내신 대비는 삼십 분 일찍 등원을 해서 실전 모의고사를 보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오십 분간 실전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십 분 휴식 후에 질의응답하고 과제 확인을 할 건데, 어, 질의응답 시간을 한 시간까지 잡는 이유는 뭐냐? 어, 여러분들이 풀었다 하더라도 더 나은 풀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풀이 방법을 제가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의 문제풀이 시간을 배정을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수업 및 필수 예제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고 나면 이제 학생들을 어떻게 어, 컨트롤 할 거냐, 관리를 할 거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, 음, 제가 매주 진도 상황이나 테스트 결과, 그 다음에 보강 상태, 그 다음에 학생의 과제 수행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안내 문자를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학기 중에는 진단평가를 실시하지만 이제 내신 기간이기 때문에 실전 모의고사를 실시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어, 질의응답을 학원에 와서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시거나 또는 개별적으로 문제를 푸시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어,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제든지 저한테 톡을 주시면 그 풀이 영상을 제가 다시 피드백해서 드리며 어, 바로바로 즉각적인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저 카톡을 잘 이용을 하셔서 언제든지 어, 모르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클리닉 시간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클리닉은 어, 목요일 날, 어, 목요일 날 수업 종료 후에 저희 학원에서 운영하는 스터디 카페에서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. 그 스터디 카페에서 어, 실전 모의고사 첨삭 및 개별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술형 배점이 굉장히 높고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일 대일로 코칭을 좀 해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했던 문제들도 질문을 받기도 하겠지만 틀렸던 문제를 제가 풀어주는 것보다는 실전 모의고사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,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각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제가 어, 그것에 대한 또 다른 풀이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첨삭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좀 힘들더라도 수업 종료 후라서 힘들기도 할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되는 시간이니까 어, 꼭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었고요. 음, 고등학교 생활에서 첫 시험입니다. 첫 시험을 잘 보셔야 기분도 좋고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데 어, 자신감도 붙을 거 아니에요. 어, 저랑 요번 시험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